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벌써 6월 24일이네요. 벌써 1교시 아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과 또 1교시를 시작한다는 그 자체가 설레이고 즐거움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쁨이지 기쁨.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하루도 안 빠지고 이렇게 달려온 것 같아요. 요즘 뭐 주가 좀 빠지고 뭐 힘들고 하니까 요즘 유튜버들도 많이 좀 방송을 안 할 거예요. 힘들 거야. 주가 빠지니까 맥이 없지. 응? 맥이 없고 즐거움도 없고 본인도 마찬가지로 약간 그런 영향을 좀 받긴 받는데 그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뭐 주가 빠졌다고 해가지고 나약한 모습 보이면 되겠습니까? 이왕 하는 거 끝장 내도록 하는 거죠. 끝까지 하는 거예요. 좀 빠지면 빠지는 대로 또 적응하고 견뎌내야죠. 이왕 하는 거 한번 멘탈을 확실하게 바로 세우고 가다 보면은 뭐 또 어려운 시기도 잘 극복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본인도 그렇고 저의 영상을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구독해 주신 분들도 잘 될 겁니다. 한번 겪어봅시다. 이겨내봐야죠. 이겨내고 이런 어려운 장도 하락장도 한번 겪어보면은 향후 먼 훗날에 또 이런 하락장이 안 온다는 법이 없어요. 또 와요. 오면은 옛날 생각날 거야. 야, 이렇게 우리 진짜 말 그대로 9만전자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왔던데 5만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아니더라. 응? 더욱더 자신감이 생기고 탄력이 붙을 거라 봅니다. 제가 간혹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종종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성공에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인간관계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많이 해요. 어떤 분은 거의 성공학 개론인가 할 정도로 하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참 불공평하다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 때가 있어요. 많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 보면 한 번 성공한 사람은 계속 성공을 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좀 불공평한 거 아니야? 뭐 그런 생각이 좀 들 때가 있다는 거겠죠. 잘 나가고 있는 사람이 결국 보면은 좋은 운을 만나더라고요. 좋은 운을 만나가지고 더욱 잘 나가는 거예요. 또 이미 어느 정도 성공을 한 사람이 더욱 크게 성공을 또 하더라고요, 보니까. 하지만 그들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 들여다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한번 그런 것들을 잘 찾아봐야 돼요. 우리가 그걸 보고 벤치마킹을 하는 거죠. 그 대부분의 그 성공하는 사람들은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시행착오. 이 시행착오를 통해서 성공의 길을 가는 것 같아. 우리도 시행착오를 겪어야 돼요. 안 겪을 수가 없어. 안 해봤으니까. 처음이니까.
즉 한 번에 성공하는 사람이 힘들어요. 한 번에 성공하기 힘들다. 주식 투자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뭐 좌충우돌 하면서 이렇게 극복하고 이겨나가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실패를 경험을 하면은 그 포기를 해요. 보통 포기합니다. 포기하지만 그들은 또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공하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포기를 하지 않아. 쉽게 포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도전을 할 때도 꾸준히 버틴다면은 대부분 성공한다는 것을 알고 끝까지 가는 거야. 끝까지. 그게 중요한 거야. 끝까지 간다. 왜냐? 성공을 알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들은 못 가. 아는 사람들은 알더라. 같이 시작한 사람들이 이제 의심하고 막 자기 합리화 막 해요. 하면서 도전을 포기해버려. 도전을 포기할 때 성공한 사람들은 그냥 묵묵히 묵묵히 본인의 길을 가는 거야. 직진하는 거야. 직진. 가면 돼. 응? 이리저리 돌아올 필요도 없어요. 가면 됩니다. 가십시오. 응? 여러분들도 가셔야 돼. 성공은 시작의 반이라고 했잖아. 성공은 시작의 반. 버티는 게 중요한 거야. 버티는 거. 존버해야 돼요. <laughs> 버텨야 돼. 응? 꾸준히 해보세요. 여러분 반드시 성공할 수 있어. 응? 천 회장이 이렇게 강하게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어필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성공할 수 있어요. 존버하십시오. 존버. 응? 잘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 또 삼성전자 목표 주가 관련해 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들도 쏟아지고 있어요. 삼전의 주가가 연일 신저점 찍고 있어. 신저점. 도대체 이 신저점 언제까지인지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고 괴로워하는 사람도 있는데 57,000원 선까지 완전 위협받고 있죠. 57,000원 선까지 위협받고 있고, 그 가운데 보니까 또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계속 하향 조정하고 있어요. 왜냐? 자기들도 모르니까, 못 맞추니까 계속 낮추는 거야. 주가 이렇게 흘러가네? 또 낮추고 또 흘러가 낮추고. 못 맞춥니다. 일단 금융정보업체에 따른 겁니다. 그 집계한 자료 보니까 주요 증권사들의 삼성전자 목표 주가 그 산정치 추이를 보는 거야. 산정치 추이를 보면은 지난 5월 31일이죠. 5월 31일 그 10만원이었어. 10만원. 10만원까지 책정됐던 그 적정 주가가 이달 들어서 74,000원까지 26%나 하향 조정되더라. 많이 빠집니다. 26%나 쭉쭉 빠져. 그 상상인 증권이죠. 상상인 증권에서 그렇게 많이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 4월 29일 보니까 11만 8천원, 11만 8천원까지 비교하면은 하락폭은 37.28% 됩니다. 그때가 유안타증권이 11만 8천원이었어요. 증권사들이 이 같은 그 목표 주가 하향 조정의 배경이 뭐야? 배경으로 보니까 실적 전망치 급락을 꼽았어요. 올해 2, 4분기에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난 22일에 삼성전자에 대해서 IT 수요 둔화를 반영해 가지고 실적 추정치를 하향한다면서 목표 주가를 78,000원으로 낮춘 신한금융투자가 있어요. 삼성전자의 2, 4분기 매출액은 직전 분기 대비했을 때 1.8% 하락을 해요. 그래서 76조 4천억 정도 된단 말이야. 76조 4천억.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에 한 1.9% 올라서 한 14조 4천억으로 시장 기대치를 약간 밑돌지 않겠나 그렇게 예상을 하는가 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그 과거의 업황 조정 구간에서 실제 컨센 급락이 주가 바닥을 형성시켰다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베스트에서는 그래 뭐라 하냐, 그러면 삼성의 그 2, 4분기 매출액은 한 76조 1천억 정도 보고 있고 영업이익은 한 14조 3천억 정도로 시장 컨센 영업이익 15조 2천억 정도를 하회할 것이다 보고 있고, 주요 원인은 그 수요 부진에 따른 그 출하량 하락, 그리고 원자재 가격 상승, 이러다 보면 결국은 이익률은 감소하기 때문이죠. 감소한다. 목표 주가를 기존 87,000원에서 8만원으로 그냥 낮추네요. 이베스트. 그 SK에서는 뭐라 하냐, 글로벌 금리 급등에 따른 valuation 그 하향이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한 75,000원으로 그냥 내립니다. 그래서 현대차에서도 <clears throat> 증권에서도 그 디램 가격 급락 가능성을 반영을 해가지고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를 기존 대비 7.3% 하향한 58조 7천억 정도입니다. 58조 7천억으로 이제 변경을 했더라. 그 삼성의 목표 주가를 7만원대로 책정한 증권사가 있는데요. 이달 들어서만 유진투자증권이죠. 한 79,000원, 신한금투 78,000원, BNK 77,000원, SK 75,000원, 상상인이 한 74,000원 정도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7만원대. 하여튼 이래요. 삼성전자가 이제 어제 뭐 빠지긴 빠졌지만은 지금 보니까 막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좀 크고 금리 인상 여파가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침체되다 보니까 계속 삼성전자가 주가는 계속 하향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는 목표가를 계속 낮추고 있다는 그런 현실입니다. 현실. 여러분들 이 현실을 받아들이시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우울해할 필요는 없어요. 아, 이렇게 하락장도 오는구나. 이게 빠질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배우는 거죠. 배우는 겁니다. 그래요. 여기까지 하고요. 1교시는 2교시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